아이티의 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이티의 신이 돌아왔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하드웨어 종목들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요, 좀 안 되니까 오늘은 말랑말랑한 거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K 콘텐츠가 굉장히 핫한데요. 예전에 한류라 그랬잖아요. 지금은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서 굉장히 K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핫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K 콘텐츠, 글로벌 오티티가 K 콘텐츠의 시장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제작사라 그러잖아요. 드라마 제작사. 우리 엠케이에스의 시대라고 그러는데요. 전통적으로 엠케이에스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여기 방송 삼 사가 있었잖아요. 드라마를 제작을 하면요, 세 군데에 팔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드라마 제작사들, 프로덕션, 외주 제작사라 그러죠. 만들면 이곳에 팔아야 되는데요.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제작비를 선지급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요, 드라마 흥행 여부에 따라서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피피엘이라든지 광고라든지 부가수익 이런 것 따라서 지급하는데요. 이걸 좀 잘 지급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영세한 구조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뭐 출연료도 제대로 못 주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아직까지도 좀 이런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팬엔터테인먼트라는 제작사가 동백꽃 필 무렵이라는 드라마를 대박을 냈어요. 이게 한 백십억 정도 제작비가 들어갔는데 이게 한 사오백억 정도를 수익을 냈는데요. 십 퍼센트 수익만 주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팬엔터 쪽에서 지금 케이비에스하고 굉장히 많은 분쟁을 벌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 프로덕션들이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작비 영끌해서 하나 제작하고 제작비 회수하면 또 제작하고 이런 구조밖에 안 됐었는데요. 우리 콘텐츠 산업에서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류죠. 중국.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가 대박을 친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 콘텐츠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요. 굉장히 많은 프로덕션들이 많이 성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 제이콘텐트리, 큰 스튜디오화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류 스타들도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구조가 많이 좋아졌는데, 아, 이게 사드 사태로 한한령이 내려졌죠. 그러면서 뚝 수급이 끊깁니다. 이러면서 암흑기에 들어간 거죠. 암흑기에. 한국 콘텐츠가 중국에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몇 년 전부터. 시진핑이 방문하면 이게 풀리니 마니, 이게 몇 년 동안 지리하게 이어준 거예요. 그런데 또 우리는 암흑기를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바야흐로 오티티의 시대인데요. 오티티가 뭐냐면요, over the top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top을 넘어선다는 거죠. Top이라는 거는요, 셋톱박스예요.
기존에 셋톱박스를 통해서 영상들을 시청을 했는데 오티티라는 건요, 앱만 깔면 이런 것들이 별도 디바이스가 없이도 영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원래 대표적인 게 넷플릭스였죠. 넷플릭스. 넷플릭스 독주 시대였어요. 원래 넷플릭스가 한국 K 콘텐츠를 수급하게 된 이유는요, 넷플릭스가 원래 되게 잘 나가고 있었는데 디즈니에서 뭘 가지고 있습니다. 마블을 가지고 있죠. 마블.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는데 이 디즈니가 여기서 씨피였죠. 콘텐츠 provider였는데요. 여기서 쑥 빠집니다. 아, 우리도 자체 OTT 할래. 그러면서 디즈니 플러스를 만들었죠. 그러다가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온대요. 그리고 애플도 한답니다. 애플TV 플러스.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우죽순으로 오티티가 생긴 거죠. 국내에서도 또 통신 삼 사가 있죠. 그리고 지상파 연합인 웨이브가 있죠. 그리고 쿠팡이 또 쿠팡 플레이 만들고 있죠. 쿠팡 플레이 만들었죠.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하고 제이티비씨가 손잡고 티빙이라는 걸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해외에서도 오티티가 우죽순으로 생기고 있고 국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오티티가 생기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콘텐츠를 공급할 수 있는 제작사들이 각광을 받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티티가 over the top이라고 그랬었는데요. 사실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이런 것들 다 오티티라고 그러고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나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콘텐츠를 제공하는 구조고요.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나 애플TV 플러스 같은 경우는 드라마 제작사들이 콘텐츠를 제공하는 이런 구조거든요. 오티티가 미국에서 굉장히 파워풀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미국 내 유료 디지털 케이블 가격이 한 월 팔만 원 정도 받는답니다. 그런데 넷플릭스는 월 만 삼천 원 정도 내면요, 무한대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금융위기를 기점으로 유료 방송 시장이 굉장히 넷플릭스 중심으로 확 재편이 됐고요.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언택트 수요가 늘어나면서 오티티의 힘이 더욱 강력해진 거예요. 지금은 넷플릭스는 수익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요, 자체 오리지널 콘텐츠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블 같은 big 씨피들이 나가버렸잖아요. 이제 경쟁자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오리지널 자체 콘텐츠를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오리지널 콘텐츠를 공급할 수 있는 아시아 스튜디오로서 한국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유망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국내 OTT 현황을 말씀드렸는데요. 최근에 큰 이벤트가 있었어요. 씨제이 이엔엠이 통신 삼 사하고 지금 극한적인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콘텐츠 인상 한 백칠십 퍼센트 정도를 콘텐츠 가격을 올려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통신사들이 no 했는데 콘텐츠를 빼버렸습니다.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요, 이제는 앞으로는 콘텐츠 제작사, 공급사가 우위를 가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앞으로 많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티티는 굉장히 많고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제작사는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자체 오티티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아이엔아이 소프트라는 회사를 동영상 스트리밍 기술 업체인데요. 백 퍼센트 지분을 인수했고요. 그리고 크로스픽처스, 월광, 사나이 픽처스, 글앤그린 미디어 등 영화 제작사 그리고 드라마 제작사를 계속 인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우 매니지먼트 회사 일곱 개사 보유하고 있고요. 음원 레이블 네 개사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지금 티빙의 삼 대 주주로 들어간다는 소리가 굉장히 유력합니다. 그래서 지금 씨제이이엔엠이 팔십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제이티비씨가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네이버가 새로운 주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그러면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K-콘텐츠 러브콜이 잇따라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박을 치고 있는 거죠. 원래 우리 한국 콘텐츠는 아시아향 콘텐츠로 주목을 받았었어요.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서는 이미 가입자 수가 어느 정도 성숙기에 접어들었고 새로운 신규 시장은 아시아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아시아인들한테 먹힐 수 있는 콘텐츠가 뭐냐 봤더니 한류 콘텐츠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쪽으로 넷플릭스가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헐리우드가 셧다운 돼버립니다. 그래서 주요 유럽의 스튜디오들도 셧다운 되니까 콘텐츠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데가 한 군데도 없는 거죠. 그런데 아시아, 특히나 중국, 대만, 한국 같은 데는 빨리 코로나 사태가 진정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콘텐츠가 어느 정도 제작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볼 게 없으니까 서구권 시청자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는데요. 아, 이게 웬걸 보니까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핫해진 거예요. 그래서 스위트홈 같은 한국 드라마가 미국에서 이, 삼 위권 수준으로 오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승리호 같은 경우는 사 주 연속 세계 일 등을 달성하기도 하고, 이런 대박 행진이 일어나면서 계속해서 K-콘텐츠의 투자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작년 기준으로 국내 OTT 시장 규모는요, 한 칠천팔백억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연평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이 년 내에 일조 시장 규모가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입자 순으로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보면 넷플릭스가 일 위 한 천만 정도 되고요. 그리고 웨이브가 삼백구십오만, 그리고 티빙이 이백육십오만, 그리고 시즌이라고 백육십팔만 정도 되고 있는데요. 계속 오리지널 콘텐츠를 한국에서 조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국내에 오천오백억 정도 콘텐츠 투자한다 그러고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향후 사 년간 일조 투자한다 그랬고, 티빙 같은 경우는 삼 년간 사천억 투자하겠다고 했거든요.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는 뉴하고 오 년 장기 공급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애플티비는 오리지널 콘텐츠로 이민호 주연의 빠친코 지금 제작 중이고요. 글로벌 탑 백에서 보면요, OTT 백 위권 안에 한국 드라마만 해도 아홉 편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빈센조가 십 위고요. 시지프스가 삼십육 위, 론온이 오십팔 위, 좋아하면 울리는 육십오 위, 로스쿨 칠십 위, 사랑의 불시착 칠십이 위, 스위트홈이 칠십오 위. 이 정도로 한국 콘텐츠가 이만큼 핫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스튜디오 드래곤이 대박 작품을 대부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이콘텐트리가 일부 한 칠 대 삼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OTT 쪽에서 국내 투자하는 규모만요, 한 이조 오천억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오티티들은요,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익을 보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조 오천억 중에서 이십 퍼센트만 쳐도 오천억이죠. 오천억 중에서 절반 정도 이천오백억은 스튜디오 드래곤이랑 제이콘텐트리가 먹겠죠. 나머지 이천오백억은 중소 제작사들한테 낙수 효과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동안 중소 제작사들은 굉장히 적자 내고 근근히 이어오는 상황이었는데 앞으로는 일 년에 이백억, 삼백억씩 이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 주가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던 겁니다. 자, 그러면 OTT 업체들이 국내에 투자하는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지금 tentpole이라 그러죠. 이제 보통 요즘에는 한 삼백억 이상 되면 tentpole 드라마라 그러는데요. 한류 스타가 출연하고 엄청난 브이에프엑스 효과가 들어가고 막 이런 대작들이 이제 보통 tentpole 드라마라 그러는데요. 지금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지리산 한 삼백사십억 정도 규모고요. 뉴가 하는 게 무빙이 오백오십억, 조인성 출연하는 이게 이제 지금 디즈니 플러스로 팔리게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마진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화네트웍스, 송혜교가 출연하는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향 쪽으로 먹힐 것 같고요. 키스트, 별들에게 물어봐 같은 경우는 사백억 원대인데요. 한류스타가 출연하는데 누가 출연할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베팅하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초록뱀 같은 경우는 비티에스 세계관을 주제로 한 드라마를 찍는데요. 사백억 규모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콘텐츠가 앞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미국 같은 경우는요, 드라마 한 편 제작에 편당 제작비가요, 한 팔십억 정도 됩니다. 보통. 그런데 우리나라 tentpole 드라마 같은 경우는요, 편당 아직 이십억에서 한 삼십억 정도입니다. 굉장히 미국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미국향 오리지널 콘텐츠를 한국에 제작해달라는 의뢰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이 미국 배우를 써서 한국의 제작진으로 드라마를 만드는, 그리고 제이콘텐트리가 미국에서 드라마를 만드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룸이 굉장히 많은 거죠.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주목해서 보는 회사 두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뉴입니다. 뉴. 원래는 영화 제작사였는데요. 이정재 보좌관, 그리고 조인성 주연의 무빙. 이 회사의 특징은요, 영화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화 배우들이 드라마 출연을 할 수 있게 하는 섭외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칠월에 반도 같은 경우도 이백억 이상이 투입됐고요. 콜 같은 경우 넷플릭스 개봉을 앞두고 있고, 최근에 낙원의 밤이라고 OTT 개봉으로 이제 나름 또 큰 히트를 쳤고요. 원래는 영화 제작을 주로 하다가 태양의 후예를 시작으로 드라마판에 들어왔는데요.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죠. 앞으로 어떤 모멘텀은 드라마 무빙. 무빙 같은 경우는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통 이십 퍼센트 마진 준다 그랬잖아요. 지금 삼십 퍼센트로 베팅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오티티에 납품을 하면 아이피부터 모든 걸 싹 다 주고 제작비 플러스 이십 퍼센트 마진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콘텐츠 제작업체들의 교섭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아이피를 통으로 안 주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이스토리의 지리산 같은 경우는요, 아이치이의 일부 아이피만 쉐어하는 구조고요. 다른 데다가 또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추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제작사한테 유리해질 수 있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뉴라는 회사를 좋게 보고 있고요. 디즈니 플러스하고 최근에 오 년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회사가 좋은 구조로 안정적인 매출을 깔아두고 추가 아이피를 확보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마련했고요. 제이콘텐트리를 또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는요, 기존에는 방송 부문하고 극장, 메가박스를 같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메가박스가 굉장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안 좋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 부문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매출 비중으로 보면요, 방송이 칠, 영화가 한 삼, 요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자회사 제이티비씨 스튜디오를 해서 지난해 말 한 사천억대 정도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여기에 텐센트가 자금을 태워서 유명해졌고요. 그리고 헐리우드 제작사 윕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지분을 인수해서 이제 앞으로는 애플TV 플러스, 에이치비오, 아마존 글로벌들 이런 데다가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해서 납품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 부문은 한 영업이익이 작년 기준으로 한 백억 정도 이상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영화 같은 경우는 백오십억 가까이 적자를 내고 있는데 극장 살리기 위해서 정부가 계속해서 자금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좀 기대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turnaround 할 수 있는 계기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 편에서는 글로벌 오티티가 온기를 주면서 국내 콘텐츠 제작사들이 어떻게 multiple이 달라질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이 부에서는 특수효과, 브이에프엑스 산업에 어떤 기회를 볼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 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